자, 이번 영상은 어, 언더코팅 보수라고 해야 되나? 어, 사 년 전에 언더코팅 세라믹 알 십육으로 시공했던 차주님이신데 이번에 이너코팅 재시공을 위해서 입고를 하셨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어, 이너 왁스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걸로 똑같은 걸로 시공을 다 완료했고, 그리고 조금 전 앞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앞에 조금 긁힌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 보수 작업까지 완료 다 했습니다. 어, 손님께서도 일단 만족을 하셨고 조금 내용을 쭉 이렇게 한번 적어 주셨거든요. 여기 보시면 좀 내용을 좀 많이 적어 주셨는데 손님께서 직접 이 어필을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결과물, 아, 결과물은 안 보이는구나. 이너왁스이기 때문에. 일단 구멍 있는 부분들은 전부 다 이너왁스 재시공 다 완료해 드렸고, 그리고 이게 긁혀 있던 부분도 보수 같이 진행을 했거든요. 어, 나머지 부분들 한번 쭉 봤는데, 음, 전혀 이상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로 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일단 센터도 뭐 사 년 지났으니까 몇 번 방문을 하셨을 건데 그때마다 언더코팅 정말 잘 돼 있다. 어, 이, 이렇게 작업을 하면 정비에도 전혀 어, 문제가 없고, 어, 수리하는데, 보증 수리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 년이 지났지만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어, 까진 곳 한 군데도 없이 잘 붙어 있고, 그래서 손님이 요약, <laughs> 손님이 요약해 주신 내용 한번 말씀을 드리면, 사 년, 어, 지금 시공한 지 사 년 지났고 이너왁스 재시공으로 입고를 했다. 그리고, 어, 그때 당시에는 총각이셨다. 지금은 결혼을 하셨다. 어, 요 내용이 있고요. 어, 사 년 만에 유지 보수를 위해서 입고하셨다는 거. 그리고 직장이 건설 인테리어 쪽에 계시기 때문에 염화칼슘 밭 비포장도로 엄청나게 많이 다니신다고 하시거든요. 그런데도 상태가 양호하다, 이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하부 세차는 겨울 지나고 봄에 삼천 원짜리 셀프 세차장에서 한 번, 일 년에 한 번, 한 번이 되겠죠. 어, 그렇게 유지를 하셨고, 그리고 보증 수리를 위해서 현대 하이테크 센터에 방문하니까 음, 그 엔지니어 분께서 어, 차주님 동의 후에 하부 보증 수리 유무 교보재로 사용하기 위해서 사진을 찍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아무 이상도 없고 정비하는데도 이상이 없고, 그리고 보증 수리하는데도 아무 이상이 없다. 어, 이렇게 언더코팅이 되면은 어, 보증 수리하는데 아무 아무런 어, 문제가 없다는 교보재를 만들기 위해서 어, 사진을 찍으셨다고 하세요. 어, 그 내용이 있고, 그리고 옆 리프트에 올라간 비슷한 연식 동일 차량, 예, 똑같은 차량이고 연식도 비슷한 차량을 어, 비교를 해봤는데 그 차량은 이미 하부 부식이 어, 번지고 있었고, 이 차하고 비교했을 때는 어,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났겠죠. 어, 상당히 뭘 많이 하셨네. 일단은 요거는 센터에서 엔지니어 분과 같이 진행을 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펜다 쪽 소음이 올라오는데 방음 작업을 해서 어, 비교적 조용하고 매우 만족을 한다. 아니요, 요 내용이 있고요. 어, 그리고 차량의 기본 작업이지만 신차라고 그냥 언더코팅 이제 뿌리는 것보다는 어, 전처리를 이렇게 어, 최대한 신경을 써서 어, 어, 하는 게 훨씬 더 좋고 박리 현상에 대한 문제도 없다라는 내용 여기 적혀 있고, 어, 어릴 때는 몰랐지만 직장인이 되고서야 비싼 가격에 시공을 했다는 생각이 안 든다. 아, 그, 그때 당시에는 아, 너무 비싸게 주고 했는데 이 생각이 드셨겠죠. <laughs> 어, 아이를 생각 중이며 다음 차도 여기에서 맡길 예정이다. 어, 그리고 어, 친구에게 추천하여 대전에서 일산까지 와서 시공을 받게 했다. 그리고 그 친구, 그 친구도 상당히 만족하고 있다. 아, 요 내용이 제가 말씀드린 거 적혀 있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어, 상태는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뭐, 사 년 정도 지났지만 조금 오염은 있지만 스프링 부분까지도 떨어진 곳 없이 아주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죠. 스프링은 이 완충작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수축 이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까지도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양쪽 다 유지하고 있다는 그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 당연히 커버로 덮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보다는 조금 깨끗하게 보이는 편이죠. 뭐 그렇다고 이 커버가 돼 있다고 뭐 물이 안 들어가거나 뭐 부식 방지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다, 이건 아닙니다. 물 들어갈 거 다 들어가고, 여기도 보시면 아직까지 뭐 모래 많이 묻어 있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어, 그리고 이거는 볼트 이렇게 하부 탈거할 때 볼트가 박혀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 역시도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쪽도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뭐 오염은 조금 있긴 있지만 대체적으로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 보수의 한 부분 보수까지 다 완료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clears throat> 이 내용을 꼭 말씀해 달라고 문자까지 이렇게 주셨거든요. 그래서 카메라 켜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린 거고, 언더코팅 그때하고 지금하고 차이가 있다면 그때는 방금 시공한 이너 왁스로 시공을 했지만 지금은 투명 언더코팅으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죠.
그 외에는 상당히 제가 봐도 만족스러운 상태고,
일단 센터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어, 언더코팅을 하실 때는 이렇게 밑작업을 완벽하게 하고 난 뒤에 언더코팅 시공을 하는 게 확실히 좋다. 그리고 문제가 발생을 하지 않는다. 그리고 제품도 보시면 어느 정도 신뢰가 가는 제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똑같은 제품을 사용을 하더라도 밑작업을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구성도 달라지기 때문에 아무리 이 제품이 좋다 이렇게 해도 밑작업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그 내구성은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저희 밑작업, 밑작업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국내 특허, 저희가 기술 특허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언더코팅에 관한 거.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시공한 모습이 지금까지의 모습이고,
아, 사 년 된 언더코팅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바로 조립하고 차량 출고할 겁니다.